버키야, 여기서 뭐해?
<laughs>
내 옆에 있어?
야, 이거 고양이는 혼자 하네.
어, 고양이 혼자야.
스피켓.
어, 이거 다 먹었네?
오, 쥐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있다.
근데 저희 이거 이름이랑 다 보이는데요?
어디에?
우리 이거 관전자라 보이는 거 아니야?
털렸다! 어디야?
호헌님 잠시만 때려지나 보세요.
이리 와!
상호작용 되나 좀.
네, 떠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되는데?
이러면은
어? 이러면은 그냥 관전자 풀고 supporting 고양이 해도 될.
너 일리 안 나와?
어, 야, 저기 뒤.
그럼 관전자 시점으로 바꿔드릴게요.
미안.
일로 와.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오케이. 넣었으니 됐다.
야, 와봐봐. 야, 이리 와봐봐.
어?
이리 와봐봐.
야, 잠깐만. 나를 때리네, 얘가? 얘 나 왜 때려? 아야. 누워있는데 나 때리는 거야, 이거?
야, 일로 와봐.
너 가만히 안 있어, 이 새끼 이거?
내가 뭘 때려? 아, 이거 어지러워.
저쪽에 보면 여기로 가면 돼.
그치, 그거 어지럽지?
오.
여기도 있어요.
사장님 잘 가.
오, 이게 확실히 하다 보면 유리해지겠다.
그렇지.
네.
근데 이 사람 지하실에서 캠핑하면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죠?
그니까.
다른 곳이 더 있대요.
아니야, 근데 지하실에 애들이 다 있어.
아 맞다, 이거 위치 딴 데 있는데 기억이 안 나. 아까 튜튜에서 봤는데.
너 이 녀석 자꾸 나 때려, 너 이거. 야, 이거!
호님.
쥐새끼가 이거.
살려줘.
어디 계시지?
지하.
꽃설화 잡고 싶다, 이거. 와.
아, 씨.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야? 뭐야, 이거?
아, 용.
야, 너 어디가?
요. 요.
일로 와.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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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이놈의 새끼.
요.
이 새끼들이 다 있네, 그냥.
그거 쥐도 들을 수 있는 거로 알거든요. 쓰러진 쥐도.
영이야. 임보송의 애완쥐가 되겠어.
개웃기네.
<laughs> 아주 우마이하구나.
달팽이 경주다. 예. 초속 1cm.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에헤, 친구다이.
이씨, 이씨.
저는 산골 플라라니아 하겠습니다.
아! 아!
근데
아니, 머리 위에 얹어가는 거 진짜 개웃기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아, 아깝다.
그렇지, 꽃설화 잡았다.
<laughs>
<laughs>
안 돼.
아, 우마이하구만, 우마이하구만.
안녕?
여기에다가 모아놓고 뭐 하는 거야? 뭐 전리품이야?
<laughs>
<laughs>
치즈 들고 간다. 저기 집에 치즈 들고 간다.
어.
치즈 하나 남아있어, 가마솥에. 저 돼지 같은 기집애.
알려주는 거야?
<laughs> 저 돼지 같은 기집애. <laughs> 여러분은 지금 감옥을 못 찾는 임포성을 보고 계십니다.
뭐라?
<laughs>
아, 여기 있다. 잠깐만, 안 돼! 어?
<laughs>
어?
이히.
감옥문이 열렸대. 예라이씨. 어디야?
<laughs>
그럼 끝낼게요.
이거 왜곡 효과 때문인 것 같은데요?
아,
아, 졌다. 아이씨.
음.
야, 이거 고양이 혼자 겁나 빡세다, 이거.
아니 진짜 임포성 개웃기네. 아, 존나 잘
보성님.
어떻게 했냐, 아까 복희?
어울리네.
우와, 이거 뭐야? 오. 오!
이거
아, 안 되겠다.
대박.
랩댄스 갈기로 간다.
아, 나도 폴댄스 좀 주러 가.
안녕?
<laughs> 이거 다락방에서 근데 어떻게 올라가요?
<laughs>
우클? 아, 우클이구나.
네, 오클, 오클.
변기물?
<laughs> 아니, 진짜 변기물밖에 없어서.
예? 안녕, 안나야!
우와, 뭐야.
안나야! 어디가?
와, 빠르다.
<laughs> 너 있더라!
아, 에임 수준.
<laughs>
에요?
에임 수준.
아니, 앞에서 진격관 하나가 그냥 돌아다니는데?
잠시만, 방금 못 본 거야?
너 있더라!
예? 예?
우와, 아, 이런 식으로.
예? 못 잡지롱! 못 잡, 아, 잡지롱!
오.
이거 어떻게 잡아?
예.
빰, 빰, 빰.
<laughs>
<laughs>
네. 아, 지금이다! 못 잡는 곳으로 기어들어가.
아, 이거 이렇게 가는 거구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제하.
안나, 안나. 코니!
어. <laughs>
<laughs>
와, 씨.
안 돼, 내 치즈.
코니 다시 올라와!
바이.
와, 미친.
설아님
치즈
코니!
조심해.
원상복귀됨.
여기도 하나 있네? 여기 누가 이렇게 숨겨놨어?
<laughs>
안 돼, 내 치즈!
여기서 뭐해? <laughs> 거기서 뭐해? 너 있더라!
<laughs> 안나야!
예.
<laughs>
<laughs>
얘들아 뭐해?
아니, 개 무섭네, 진짜.
<laughs> 안나 거기서 뭐해?
진짜 존나 무섭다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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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여기 치즈, 여기 치즈. 어떻게 내려놓지? <laughs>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아.
와, 치즈 원상복귀 됐네?
<laughs> 안나야! <laughs> 안나야!
짜잔.
<laughs>
<laughs>
아!
바퀴야! 바퀴야! <laughs>
우와.
바퀴야!
하지 마라.
하지 말라.
<laughs>
하지 말라.
하지 말라.
말라.
아 진짜 왜 자꾸 들고 가는 거야?
네.
내 치즈.
우리도 먹고 살아야 한다.
안나야!
<laughs>
너희 떠나야!
개웃기네.
어?
안나야!
어?
<laughs>
개웃기네.
너희 따라!
어우.
아니, 지금 고양이는 사이코패스야.
안나야! 안나야! 누가 치즈 들고 갔는데 그건 모르겠고.
아니, 개웃기네.
오, 아, 오, 어떻게 올라가는 거래? 오, 안나야!
와, 너무 무서워.
<laughs> 안나야!
개웃기다. 야, 머리에 매달려 있구나, 저렇게.
안나야, 우리 안나 갈까? <laughs> 안나야, 여기.
안 돼. 어.
아까 내가 당했던 거 똑같이 당하는구나, 이 녀석.
너희 따라!
<laughs>
절대 당할 수 없다.
너희 따라!
저것만은 절대 당할 수 없다.
이게 얼마나 치욕스럽던지.
안나야, 가자!
어.
너희 따라!
No.
너희 따라! 여기 안나 여기 있다! 아이고, 안나 여기 있다!
개웃겨.
안나 여기 있다! <laughs> 안나 살려야지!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아, 개웃기네.
누구세요?
너희 따라! 안나 살려야지!
누구세요?
안 살릴 거야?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둠칫 둠칫 둠칫. 아!
<laughs>
<laughs>
이 녀석 각오해라.
살렸네? 이걸 살렸네? <laughs>
<laughs> 어. 어. <laughs>
아, 여기도 있었어. 와, 끝내준다.
어.
이 사람, 나쁜 사람.
이게 무슨 소리야?
너희더라.
치즈 뺏겼다. 치즈 뺏겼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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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아, 이거 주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주지?
응.
아, 이거 주지가 않네. <laughs>
응. 응.
너희더라. 아, 이거 주고 싶은데.
뭐 때리지, 응.
안나야, 여기 치즈.
아니 근데 치즈 다 어디 갔어?
안나야, 여기 치즈 있다.
치즈 나 저장해놨던데.
아이고야, 여기 치즈 있네. 안나야, 이거 치즈 먹으러 가야지.
치즈만 여기저기
아니
저장해놨던데요?
치즈
두 개는
여기저기 막 다른 데
아마.
저장해 놓은 게 맞는데
저장해놨던 것 같아.
으흐.
안나야.
나머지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킥킥. 어디로든 문.
안나, 거기서 뭐해?
<laughs> 버렸어요.
안나야. 안나, 거기서 뭐해?
치즈 버렸어요.
<laughs> 안나야.
<laughs> 버렸어.
<laughs>
우리 안나 거기서 뭐해?
오.
나오지 않을래?
이거 숙성된 치즈인 듯. 냄새 봐.
<laughs>
하나.
응? 아! <laughs>
덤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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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짓.
너희더라!
띠용.
<laughs> 어?
띠용.
이러면은 파란 색깔 침대로 가려나? 안나야, 나왔어?
으.
안나야!
<laughs>
<laughs>
가.
나 가?
가. <laughs>
띠용.
여기 아니야.
유. 장난감이 되진 않았어. 안녕?
<laughs> 왜? 안나야!
아, 막다른 길이야.
<laughs> 안나야!
사람이 하나 더 있네?
안나야!
안 돼. 안 돼.
<laughs> 너희더라! 안나 살려야지. 자, 여기 안나 있어.
나도 죽었는데 뭘 살려?
안나 살려봐.
뭔 소리야?
아, 너무 멀어?
뭔 소리야? 나도 누워있어. 나도 누워있어.
여기. <laughs>
나도 누워있다고 이 양반아.
구하러 왔구나.
아니 나도 잡성.
어, 우리 안나 어디 갔지? 안나야?
<laughs>
<laughs>
이렇게.
일로 올 거야? 코니 일로 올 거야?
네?
코니 일로 올래?
아유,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어,
제물로
나 왜?
네.
바치겠습니다. 제물로, 제물로, 제물로 바치겠습니다.
안녕, 안나야? <laughs> 안녕, 안나야?
아, 도리도리 하는 거 봐.
<laughs>
쉣!
안녕, 안나야?
날 놔줘.
아니 인형 줬잖아.
인형 좋다.
<laughs>
인형 줬잖아? 안나야, 너 인형이래.
인형 좋잖아래.
이게 무슨 소리니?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우와, 저 어떻게 엎드린 거야?
여기 갔네.
<laughs>
뭐야 이게 왜 다
손에 들고 있는 거 이거 뭐야?
아, 어, 아.
거기 닫습니다.
안녕, 얘들아.
아이.
닫는구나.
꽃님, 우리 다 누웠죠.
예? <laughs>
뭐? 아, 그러네?
예? <laughs> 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안나야, 우린 함께야.
아, 코니!
<laughs>
일로 와! 친구들 구해줘야지. 코니!
씨, 개 무섭네. 머리에 달고 오는 거.
어 너무 무서워.
놔줘.
일로 와.
아!
아이고. <laughs>
히히 안 다찌롱. 히히 안 다찌롱.
안돼. 인형이 늘었어.
치즈를 들고 있다네?
어? 치즈 뺏었어?
나 치즈 뺏었네?
저 때문.
에?
응?
여기 있는데?
님들 치즈 두 개 겹쳐놨어요, 그거.
뭐야? 치즈 들고 있는데?
아.
넣어버려. 뺏어간다. <laughs> 넣어버려.
<laughs>
맞는다.
뭐 입 다네.
<laughs>
<laughs>
이 엄마 간다.
아, 안 돼.
<laughs>
안 돼요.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기어왔는데.
<laughs>
갔다.
아, 버키다 버키다.
<laughs> 내가 어떻게 기어갔는데.
안녕? 다 여기 있어?
와.
와. <laughs> 어 잔인해.
저리 가봐. <laughs> 저리 가봐.
어.
언니! 아이, 저리 가보라니까?
아니, 저리 가라며. 저리 가고 있잖아.
<laughs> 코님, 일로 와봐.
여기서 구경하는 재미 개꿀임.
<laughs> 아이. <laughs>
여기 조망 좋음.
코님!
네.
근처로 와봐봐.
핫스팟이네. 아 네.
코님 할 말 있어.
네? 아유 거기서 하세요.
뭐 우리 벌써 다 나가? 어?
잘 들려요.
거기서 해. 우리 들려.
코님!
<laughs>
어, 쉣.
코님!
네.
빨리 와봐. 얼굴 좀 보여줘.
아 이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 엄마 얼굴 보여.
버키야, 여기서 뭐해?
<laughs>
<laughs>
내 옆에 있어.
<laughs>
아무리 기어도 침대 중앙이 끝나지 않아. 2분 남았어. 이제 넣어버려.
<laughs>
아니, 나는 버키버키가 2분 동안 더 장난감이 되어줬으면 좋겠어.
유유.
으
안나야?
으 악.
어디가? 일로 와.
<laughs> 이씨.
버키야, 친구 데려왔어.
와.
<laughs>
아.
응?
<laughs> 아.
님들 초비상 보장되어 있는 치즈 안 주워지.
그럼 노이토라야, 일로 와봐.
수고요? 아니요?
안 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핑크 침실의 치즈.
그래?
아이씨.
자,
아, 거긴 아니지.
<laughs>
<laughs> 여긴 아니지.
나 숨 막혀. 나 숨 막혀.
노이트라야. 글로 들어가는 거야?
그럼, 그럼.
나 숨 막혀.
<laughs> 진짜 죽어가는 소리가.
나 숨 막혀.
이 장난감이 될 순 없어.
아우, 숨 막혀.
게임에서
도망쳐.
노이트라야.
그냥
안나 땅 전기물에 있었어? 헐.
이제 내가 장난감이다.
아니, 다른 치즈 다 어디다 놨는데.
어,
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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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시,
원래 열분이 하나입니다.
네.
이, 이. <laughs>
어.
아, 패배자들.
아.
아, 패배자들.
와, 야, 고양이가 이기는 거 처음 봐.